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하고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벌써 6월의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는 2020년을 시작하면서 코로나 19이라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우리의 삶과 생활에 많은 고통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고통이 하루빨리 지나가기를 바랬습니다. 또한 이렇게 오래 가리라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러나 벌써 반년 동안 이러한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고 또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물론 정부에서 시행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 개인 위생 수칙, 개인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고통 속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일에 섭리하여 주셔서 이러한 재앙이 하루빨리 지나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움직이겠습니까? 물론 지금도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고 하나님께서 활동하시고 계시지만 우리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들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선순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일은 급하게 빨리 해야 될 일이 있고, 어떤 일은 천천히 해도 될 일이 있고, 어떤 일은 아예 안 해도 될 일이 있고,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이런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어떠한 근거에 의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우선순위가 있을 겁니다. 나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받고 있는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이 우선순위가 되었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일 겁니다. 우리들이 사회에서도 어떠한 사람들의 예를 들어보면 제3자가 볼 때는 저것이 급한 것이 아닌데 이쪽 것이 급한 건데 왜 저 사람은 저걸 먼저 할까 하고 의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닥친 사람은 자기들의 사고에 의해서, 자기들의 생각에 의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점이 급하고 이 시간이 하루빨리 지나갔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이지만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우선순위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런 우선순위를 먼저 하나님 앞에 아뢰서 1번으로 갖다 놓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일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입니다. 시편 107편 13절 14절에서 보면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우리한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아뢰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떼쓰는 겁니다. 이 길밖에는 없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기도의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기도의 방법은 응답 받을 때까지 하는 기도입니다.
지금 당장 기도해서 응답이 없다고 이것도 응답입니다. 아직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글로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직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그 안에 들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어이없는 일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보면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clears throat> 그 고통에서 구원하셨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고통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개인마다 당하는 고통이 다를 줄을 압니다. 또 나라마다 처한 상황이 다를 줄 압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서 분명히 구원하셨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구원했냐면 그 다음 칸에 나오는 말씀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해내시고, 흑암과 사망, 지금 이 어려운 터널과 같은 시기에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어려운 시기를 흑암에서 구원하시고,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게 되는데 그 사망에서 건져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려움을 내어놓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하는 것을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의 할 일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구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구해달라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사망과 흑암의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사망과 흑암의 사슬에서 구해달라고 정말로 무릎 꿇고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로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으로 인해서 희생을 당하고 또 희생당한 가족들 때문에 슬퍼하고 또 이러한 어려움에 처한 모든 소상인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 어려운 환경에서 하루빨리 헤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이 벌써 6월 중순입니다. 하루빨리 이러한 어둠의 터널에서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